네, 안녕하세요. 컴도사초이최우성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그림이라는 개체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개체는 거의 열의 아홉은 제가 볼 때는 개체로 다루는 게 일반적이고요. 그림으로 다루는 경우는, 글자로 다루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개체를 다룰 때는 이런 경우가 개체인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입력의 그림을 가서 한번 삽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이 상태가 개체예요. 이 상태가. 네. 그래서 글자 옆에 그림을 나란히 입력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그림을 삽입을 하실 때 여기를 보시면은 대화상자에서 문서에 포함은 반드시 해야 되고, 이렇게 안 하면은 이제 다른 부분으로 데이터를 이메일로 첨부해서 보낼 때 상대방이 액박이 뜹니다. 그림이 없어서. 마우스로 크기 지정을 하게 돼 있고요. 글자처럼 여기다가 취급하면은 글자가 되고, 해제를 하면 개체가 되거든요. 개체가 기본적인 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이제 더블 클릭해서 개체 특성에서 속성에서 글자로 변경을 할 수도 있거든요. 이제 이게 개체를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 어울림이라고 보이세요? 이 어울림을 이용해 가지고 글자와 그림이 같이 나란히 써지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왼쪽에 여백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한 이 정도 주시면 글자하고 좀 떨어져서 보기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자리 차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제 글자가 그림 주위에 없게 하는 거죠. 이 그림만 이렇게 단독으로 삽입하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또 괜찮습니다. 이렇게 글자가 그림을 피해 다닌다고 해야 돼요. 네, 이렇게 하는 것이 개체구나. 그 다음에 이제 글 앞으로 하시면은 이제 그림이 글 앞으로 이렇게 보여지게 돼요. 근데 얘가 글 뒤로거든요. 글 앞으로 했는데도 <laughs> 글씨가 왜 보이나요? 제가 이 PNG 파일은 투명도가 지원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JPG 파일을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봐보세요. 글 앞으로 하면은 글자가 가려지는 거죠. PNG라서 그런 겁니다. 글 뒤로 하게 되면 이제 더블 클릭하는 게 더 빨라요. 이렇게 하면 글자가 뒤로 배치가 되는 거죠. 이렇게 자유롭게 배치하고 싶을 때 개념은 잡았으니까요. 개체로 취급을 하는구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나머지는 이제 제가 설명은 좀 따로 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중요한 것은 취급하는 방법이니까, 이걸 글자로 취급하게 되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얘가 글자에 커다란 글자 한 글자니까 옆에 한 줄이 이렇게 오게 되는 거예요. 절대 두 줄이 못 옵니다. 두 줄을 하시면 이제 조금 트릭을 써야 되니까 이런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개체로 취급하는 게 일반적이죠. 특히 아까 보신 것처럼 어울림이 가장 무난할 것 같아요. 이렇게 글 뒤로 앞으로 됐어요? 근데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뭐라고 해야 돼요? 자, 이제 두 번째는 그림을 글자로 활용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진을 여기다 집어넣을 건데요. 이력서예요. 이력서에 사진을 집어넣으실 때 많이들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커서를 찍고 입력에 그림을 가서 새 폴더에 가시면 제가 다운로드를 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문서에 포함이 되어 있으면은 돼 있고, 마우스로 크기 지정보다 글자처럼 취급을 하면은 이렇게 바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크기 조정은 이렇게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정렬도 가운데 좌우로 정렬하시면, 이럴 때가 이제 글자로 취급을 하는 경우죠. 아시겠어요? 그런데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이제 처음부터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제 개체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개체로 들어갈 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 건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열기 하시면은 내가 드래그를 이 안에 하더라도 얘 표도 개체고 그림도 개체이기 때문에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그림을 선택하고 글자처럼 취급을 해주신 다음에 컨트롤 X 하든지 끌어서 이 안으로 집어넣으시면 돼요. 여기 네, 커서가 있어야 이 안으로 들어가든지, 어려우시면 컨트롤 X, 컨트롤 V 커서 클릭하고요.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이해가시죠? 테두리도 좀 검게 해줄까요? 이렇게 좀 사이즈가 보이니까. 네. 이렇게 해주는 것이 무난하죠. 아시겠어요? 근데 이제 또 하나 또 말씀을 드리면, 만약에 사진을 좀 자주 바꾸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력서는 이제 그럴 일이 없겠지만, 건축하시는 분들은 이제 공사 전후에 사진을 이렇게 많이들 실어요. 그래서 그림을 이제 자주 바꿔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럴 때는 그림을 다이렉트로 삽입을 하시면은 그림을 이렇게 다른 그림으로 바꾸기에 여기 보시면은 해제를 하고 또 가셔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또 해제를 해야 이제 문서에 또 오니까 또 고르기도 새로운 그림으로 또 고려야 되기 때문에 좀 그림 체인지 할 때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팁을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그림이 자주 바뀔 때는 이렇게 하세요. 입력의 사각형을 하나 그리세요. 여기도 개체로 그려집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한 다음에 글자처럼 취급을 하고 끌어서 떨어뜨리던지 컨트롤 X, 컨트롤 V 하시던지 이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더블 클릭해서 선은 없애세요. 이렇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 채우기에 가시면 그림으로 채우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좀 그렇고 문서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근데 만약에 다른 그림으로 바꿔야겠다. 더블 클릭하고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걸로 바꾸시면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래서 그림으로 직접 다이렉트로 입력하는 것보다는 도형 안에다가 그림을 삽입하는 방법이 체인지 할 때 더 빨라요. 아시겠어요? 이렇게 해서 바꾸시는 게 아마 작업 속도가 더 빠를 겁니다. 그래서 자주 그림을 체인지 할 때는 이제 도형 안에다 그림을 집어넣고, 이력서 같이 일회용으로 할 때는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그림을 삽입하시면 돼요. 그때 표 안에 그림을 집어넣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글자로 취급을 하시는 게 작업 속도가 굉장히 빠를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야 이제 복사도 같이 되거든요. 표 전체를 복사할 때 그림까지 같이 되니까. 물론 이제 다른 방법으로 배치를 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배치하게 되면은 그림 따로 표 따로 따로따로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런 부분까지 고려를 하신다고 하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맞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글자 옆에다가 그림을 배치할 때는 보시는 것처럼 개체로 취급을 해주시는 게 좀 더 좋고요. 아시겠죠? 표 안에 이제 글자를 입력하실 때는 그냥 글자처럼 취급을 해서 작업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이렉트로 해도 되고, 개체로 취급해서 표 밖으로 튀어나가면 글자로 변경을 한 다음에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은 작업 속도가 좀 빠를 것 같고요. 또 그림을 자주 바꿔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시면은 그림을 직접 삽입하지 말고 도형을 그려놓고 선색을 투명하게 한 후에 없는 것처럼 하는 거죠. 그리고 그림을 바꿔치기 하시면 아마 작업 속도가 좀 빠를 것 같아요. 이해가시죠? 네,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